안녕하세요. 우리 광화문에 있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왔습니다. 여기서 나의 보물 우리의 현대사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여기 담당 학예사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구시죠?
담당. 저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일하고 있는 권기준 학예연구사라고 합니다.
네, 이번 전시 담당하셨는데요. 이번 전시에 대해서 한마디 좀 해주시죠.
네, 이번 전시는 조선일보랑 공동으로 기획한 전시입니다. 조선일보가 나의 현대사 보물이라는 기획기사를 한 이 년 가까이 연재를 했는데요. 거기에 나왔던 어떻게 보면은 평범한 물건이지만은 어, 우리의 현대사의 산 증인이 되는 그런 물건들, 보물이죠. 네, 보물들을 다 모아서 어떻게 현대사를 다시 한번 설명할 수 있을까, 전시할 수 있을까 해서 기획되었습니다.
전시가 전체적으로 구성은 어떻게 이루어졌었나요?
네, 전시는 총 두 가지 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째 부는 어, 우리 현대사의 주요 키워드들을 뽑아서 어, 각 테마별로 맞는 어, 다섯 가지 주제에 따라서 맞는 전시물을 배치를 하였고요. 두 번째는 이번 나의 현대사 보물 기획기사에 문학계 인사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분들의 소장품, 보물들을 모아서 우리 한국 현대 문화사를 다시 한번 짚어보는 그런 전시로 기획을 하였습니다.
네, 전시가 지금 어떻게 보면 마무리되는 그런 단계인데요. 담당 학예사로서 전시를 마감하면서 어떤 소회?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그 점도 얘기 잠깐 해주시죠.
네, 어, 우리의 평범한 물건들도 현, 역사의 증인이 될 수 있다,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취지와 더불어서 어, 많은 명사분들, 유명하신 분들의 그런 물건들이 보관되어 있었기 때문인지 많은 분들이 전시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전의 전시와 비교해서도 많은 관람객분들이 찾아주셨는데요. 그래서 매우 뿌듯하고 앞으로도 조-, 더 좋은 기획으로 또 찾아뵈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전시품 중에서 가장 어떤 또 이야기가 있는 이런 전시인데요.
어, 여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어, 보시는 전시품은 이종찬 광복회장의 어, 사진인데요. 이렇게 가-, 어, 평범한 사진도 우리 현대사의 증거가 될 수 있는 그런 전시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진은 이종찬 회장이 어렸을 때, 지금 소년, 가장 가운데 있는 소년이 이종찬 광복회장인데요.
네.
어, 광복이 된 직후 그 기쁨을 안고, 어, 우리 고국 한국으로 돌아오기 직전 찍은 귀국, 어, 임시영, 임시정부 요인 기념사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종찬 광복회장의 어린 모-, 소년의 뒤, 뒤에 김구, 어, 임시정부 주석이었던 김구의 사진이 있고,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눈물을 훔치고 있는, 어, 분이 계시는데요.
네.
그분은 이종찬 광복회장의 할아버지인 우당 이회영 선생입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의 초대 부통령을 지내기도 하셨죠. 그래서 이런 사진, 기쁨, 광복의 기쁨을 맛보는 사진에 우리 현대사의 중요한 그런 순간이 녹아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써 있는 곳은 이 이 부 전시장인데요. 네, 이,
문정희 시, 현재 한국문학관 관장님의 소장품입니다. 어, 문정희 시인이 등단하기 전에 고등학생 때 썼던 원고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낡은 종이에 지금 종이가 바스러지는 이런 세월의 흔적을 볼 수 있죠. 바람과 진실이라는 등단 이전에 미, 미발표된 소설인데요. 이 소설은 제가 내용을 살짝 봤습니다만 안에 보면은 풋풋한 연애 소설입니다.
네.
당시 고, 고민이 많았던 청춘 남녀의 사랑 그리고 외로움을 표현했던 소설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설을 통해서 당시의 그런 문학의 풍조 좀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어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어, 박정자 배우, 연극 배우이시죠? 박정자 배우의 소장품인데요. 신발입니다. 지금 이게 왜, 어, 현대사 보물로 전시가 되었냐 하면은, 음, 박정자 배우께서는 연극할 때 이 신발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 그리고 자신의 역할에 대한 방향을, 어, 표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은 엄마는 오십의 바다를 발견했다 라는 그 엄마에 대한 연극인데요. 이 신발을 통해서 그 엄마로서의, 평범한 엄마로서의 삶을 거부하는 그런 정체성, 구십 년대 엄마들의 정체성을 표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우리 그 영화에 대한 자료들이 나와 있는데요. 또 신영균 당대 최고의 배우였었죠. 또 영무극장인가요? 극장을 운영하셨던 분, 거기에 관련된 자료고요. 그리고 또 미워도 다시 한번의 주연 배우로서 우리 많은 국민들에게 심금을 울렸던 그런 영화에 대한 거고요. 이쪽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서편제, 우리 한국 영화의 첫 백만 관객을 돌파한 어, 명작이죠. 서편제에 실제로 영화에 썼던 소리북을 보고 계십니다. 이런 소리북을 통해서 어, 우리 한국의 어, 음, 한국 음악, 한국 소리의 아름다움을 표현을 하고자 했던 영화인데요. 당시 구십 년대에는 우리 영화계가 위기에 있다. 그래서 스크린 쿼터제 관련된 얘기도 많이 나오곤 했었는데, 이 서편제 영화를 통해서 우리 영화도 충분히 매력 있고 강점이 있다라는 점을 여실히 보여준 그러한 역사의 증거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를 삼성에 가서 이렇게 했는데 이건 회장이 그 개인 돈으로 이걸 다 여기 있는 이게 다 그래서 그 삼성문화재단에서 다 복원을 해준 겁니다. 네, 그래갖고 와가지고 예, 이렇게
원본은 따로
아니 이게 원본입니다. 예, 원본을 이렇게, 이렇게 새 것처럼 잘 복원을 했습니다.
사진 찍은 거 아니에요?
이게 다 원본입니다. 이게 예, 이게 원본이에요. 이게 원본. 네네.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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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 남아있냐면 이거는 그동안 거의 전시가 안 됐어요. 그 종이에 먹으로 쓴 동양화나 서예 작품은 빛을 받을수록 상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왜 외국에 제가 간단 마지막으로 외국 미술관이나 이렇게 가면 다 모나리자 보시죠. 모나리자 유화 보잖아요. 유화는 돌하고 똑같아요. 붓기가. 그래서 모나리자는 프랑스 왕의 목욕탕에 이백오십 년 동안 있었어도 하나도 안 상했어요. 음. 우리나라 이렇게 종이나 비단에 먹이나 붓으로 그리는 그림이나 글씨는 이 정도 빛에도 삼 개월만 전시하면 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국, 중국, 일본의 박물관, 미술관들은 대표로 이런 그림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하면 삼 개월 전시하면 삼 년 쉬어야 됩니다. 그러면 박물관에 가서 그걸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유화는, 유화는 제가 말한 돌이에요, 돌. 그래서 항상 전시해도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돌, 도자기. 음, 그렇죠. 도자기, 도자기도, 도자기 거의 돌이잖아요. 그래서 고려청자, 백자를 그렇게 많이 갖다 놔요. 오히려 철가 그리고 의사, 의사 장이 이 문제에서 어, 의로운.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은 저희가 내걸은 것처럼 한국 근현대 미술의 자료를 수집하고 보존하고 연구하고 전시하고 학술적인 이런 퍼블리싱, 이런 출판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미술의 역사를 다소곳이 보존하고 확장시키고 후손에 남겨주는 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